할렐루야. 각 가정에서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 삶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위로와 또한 평안이 오늘 하루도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우리 히브리서 육 장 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십 절까지 말씀, 말씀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이같이 말하나 너에게는 이보다 나은 것과 구원에 가까운 것을 확신하노라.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느니라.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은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 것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저희 모두 다투는 일에 최후 확정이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에게 그 뜻이 변치 아니함을 충분히 나타내시려고 그 일에 맹세로 보증하셨나니 이는 하나님이 거짓말을 하실 수 없는 이 두 가지 변치 못할 사실을 인하여 앞에 있는 소망을 얻으려고 피하여 가는 우리로 큰 안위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clears throat> 영혼의 닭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우리에게도 다시 한번 또한 유대인 크리스찬들, 또한 우리 믿는 성도에게 그 주님께서 주시는 소망을 잃지 말고 오직 예수님만을 붙잡고 나아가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히 육 장 후반절의 말씀에 어, 이 히브리서 저자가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간절히 원했던 것, 바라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다음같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자, 히브리서 저자가 유대인 크리스찬들에게 잔소리와 같이 이 예수님만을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믿음을 잃지 말라라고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해 강조하고 믿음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들이 이 하나님께 주시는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기를 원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십일 절 말씀에도 너희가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 가운데 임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 말씀에도 게으르지 말아라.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너희가 믿음의 선조들이 받았던 그 기업, 하나님의 기업을 너희도 받기 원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우리가 간절히 찾고 원해야 될 삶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풍성함, 또 하나님께 주시는 약속의 기업을 온전히 받는 그런 성도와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주신 이 소망의 풍성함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우리 지난 주간에도 계속 말씀드렸듯이 이 팔복에 주시는 하나님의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국이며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그 나라를 말씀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의 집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영원한 천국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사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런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과 일터와 교회와 우리 민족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의 그런 삶을 말하는 것이죠. 주 안에서 같이 기뻐하면서 또한 감사하면서 인내하고 <clears throat> 참고 용서하며 격려하며 서로 세워줄 수 있는 평안과 사랑의 나라, 그 천국이 우리 모든 지경에 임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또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소망의 풍성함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모든 삶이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은 우리가 진실로 바라고 우리가 꿈꿔야 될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우리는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더욱더 풍요로운, 물질적인 풍요로움과 보이는 것의 풍요로움을 우리가 바라보며 우리에게 그렇게 또한 얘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삶이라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삶이라고 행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진정한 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아무리 좋은 집, 넓은 집, 화려한 곳에 살지라도 그 가운데 평안이 없으면, 또 하나님께 주시는 그 사랑이 없으면, 또 기쁨이 없으면 그런 가정은 천국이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머물기 싫어하는, 떠나고 싶은 그런 가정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반면에 초가집이라도, 허름한 집이라도 서로가 아껴주며 서로를 위해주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가 인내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예배드리는 가정, 그런 가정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가정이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임하는 천국과 같은 가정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삶이 되기 원하고 또 우리도 그러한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행복지수를 얘기할 때 각 나라별로 놀라운 것은 소득 지, 소득 지수가, 소득 수준이 높다고 해서 행복지수가 높다는, 높다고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행복지, 소득 수준이 가장 높은 미국 같은 경우도 모든 나라의 행복지수의 평가를 보면 십팔 위 정도에 해당되고, 해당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예전에 비해서 많은 소득지수가 올라갔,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의 행복지수는 어떻게 있냐? 육십일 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들은 어디에 해당되는 나라들이냐? 보통 북유럽, 추운 곳에 있는 나라들, 어, 복지 혜택은 잘 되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 마음의 평안을 이루며 살아가는 그런 나라들이 해당된다고 합니다. 핀란드나 덴마크, 스위스, 노르웨이, 아이슬란드 이런 나라들이 오히려 행복지수가 높은, 소득 수준은 그렇게 높지 않지만 행복지수가 높은 나라들에 해당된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스라엘 민족도 우리나라보다 어, 지디피가 높은 나라가 아닙니다. 어, 조그마한 땅덩어리고 그렇게 많은 어, 소득이 있는 나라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도 십사 위에 해당되는 그런 행복지수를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삶의 여러 환경과 우리의 모든 것들이 더 좋아진다고 행복해지는 것이냐? 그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많이 가지고 또 많은 것을 누린 사람이 오히려 더 불행하거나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오히려 쫓기고 경쟁적으로 살다 보니 더 힘들고 어렵고 절망적인 사람들이 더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 때문에 우리가 가장 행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다스림을 통하여 우리 영혼과 우리 마음 상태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임하시는 천국과 같은 그런 삶이 될 때 우리 가운데 진정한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변치 말아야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변치 않는다는 것은 우리가 영원히 불변하지 않은 약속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하나님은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자신의 이름을 걸고 맹세까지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변치 않는 하나님의 뜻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망은 변하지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우리 무엇이 중요하냐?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이 약속을 우리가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어떠한 어려움과 또한 문제가 있을지라도 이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절대적으로 믿고 끝까지 나아가는 것, 이러한 하나님의 성도가 될 때 그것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해진 그 시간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그 시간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참고 기다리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또한 전적인 믿음과 함께 중요한 것은 소망을 잃지 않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변치 않은 것인데 그 소망이 없어지고 사라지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끝까지 참고 나아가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장차 오실 그 나라를 우리가 온전히 붙잡고 진실로 어떠한 삶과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참고 인내하며 나아갈 때 그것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성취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망과 오래 참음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입니다. 소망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오래 참음, 인내의 그러한 성품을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그런 표현이 무엇이 있습니까? 빨리빨리라는 그런 표현이 있는 것이죠. 이 빨리빨리라는 그런 성격, 그런 어떤 성향을 통하여 우리나라는 여러 많은 장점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급속도로 성장하는 그런 모습과 기술의 여러 가지 발달들이 이런 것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도 선제적인 대응과 또한 많은 어떤 선별적인 검사, 그런 것을 통해서 빠른 검사를 통해서 우리나라가 그래도 효과적으로 K 방역, 방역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이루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 빨리빨리라는 것에 어떠한 단점이 있습니까? 빨리빨리를 함을 통하여 참을성과 또한 그것에 대한 어떤 이루, 이루어지는 것들이 빨리 이루어지지 못할 때 우리는 낙담하거나 절망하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죠. 금방 포기해버리고 그것을 아예 하지 않는 경우도 생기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K 방역이라고 하면서도 다시 확진자가 늘어나니까 금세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전 세계적으로 좀 자부심을 가졌던 그런 것들을 오히려 비판하고 그것에 대하여 여러 가지 안 좋은 말을 할 때도 있, 있는 것이죠. 때문에 우리의 삶에 중요한 것은 소망을 갖고 그것에 대한 믿음뿐만 아니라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성취가 될 때까지 끝까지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빨리 해야 되는 것도 필요하지만 빨리 이루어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소망하는 것이 우리가 바라는 대로 금세 이루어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때, 그때를 기다리며 끝까지 참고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은 주님의 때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때를 위해서 우리는 믿음을 굳건히 세우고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또한 주님께서 이루시는 그때까지 우리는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위대한 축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루 말할 수 없는 땅의 축복과 또한 여러 민족의 자자손손의 축복을 주신다라고 약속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때가 쉽게 하루속히 성취가 되지 않았다는 것이죠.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이끄시는 그 가나안 땅에 들어왔지만 아들의 소식은 이루어지지가 않았습니다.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났습니다. 믿음을 먼저 잃어버렸던 그 아내가 먼저 그의 여종이었던 하갈을 첩으로 들여서 아들을 맞으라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로 태어난 자녀가 이스마엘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마엘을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장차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흐른 후에 백 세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이삭을 통하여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 그 민족이 형성되게끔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땅의 축복은 그 이상이었습니다. 땅의 축복은 아브라함의 생전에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성취가 되었습니다. 언제 성취가 되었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 이루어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와 축복을 이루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에 주셨던 여러 삶의 모습도 마찬가지였죠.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하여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그 여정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졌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십여 년의 그 시간 동안 그들은 배고픔에도 있었고 목마름에도 있었고 여러 가지 추위와 또한 여러 가지 적들의 어려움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참고 나아갈 때 그들은 바-, 마침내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나안 땅, 그 축복의 땅을 이루며 나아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이러한 인내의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직 소망을 잃지 않고 주님께 나아가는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겠다는 이 말씀을 우리는 끝까지 붙잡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에 우리가 이 소망이 있는 것은 영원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그리로 앞서가신 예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 우리를 위하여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데 이것은 무와 같다고 하십니까? 영혼의 닻 같다는 거예요. 다시 바닷속에 들어가면 그것은 흔들리지 않는, 오직 그곳에 정박될 수 있, 정박될 수밖에 없는 든든한 배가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이 튼-, 튼튼하고 견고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지성소 휘장 안에, 하나님의 천국 안에 들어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먼저 가신 그분은 누구냐? 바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행하여 나아갈 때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의 땅에, 그 영원한 안식과 그 기쁨과 사랑의 땅에 우리도 거함을 우리가 잊지 마시고 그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우리 찬양 같이 부르겠습니다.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이 어두운 그늘 내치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걱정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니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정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가실 맘이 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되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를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믿음 가운데 천국의 자녀로 삼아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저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 이 천국의 말씀, 하나님께 주시는 하늘의 축복의 말씀을 저희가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 소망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끝까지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삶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 사탄의 영적인 전쟁 속에서 저희가 낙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지치지 않게 도와주시고 끝까지 인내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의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귀한 은혜의 말씀, 그 뜻을 이루며 나아갈 수 있는, 성취할 수 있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놓고 또 각자 갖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